자, 이번에 할 게임은 SENSUS, 감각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 하고요. 이 게임의 스토리는 인간의 감정을 시각화하여 우리가 주로 경험하는 감정들을 주제로 주변 환경들을 탐색하는 보행 시뮬레이터 게임이라고 합니다. 한번 바로 해보도록 할게요. Begin. 뭔가 분위기 있다, 그치? 게임이 인간의 감정을 시각화했대. 쩌는데? 오, 시작인가? 오호, 무슨 감정이죠 여기? 도코다이? 뭐야? 뭔가 소리 났는데? 뭐야? 여기만 열릴 거면 왜 여기 뭐 하는데요? 여기 절대 문 안 열린다. 맞지? <coughs> 게임 잘할. 어디로 가야 될까요? 여기도 안 열려. 그렇지. 뭔가 액자에 그림이 있고. 서랍 열리나? 안 열린다. 달리기 버튼이 있는 건가? 달릴 순 없네요. 안 열리고요. 오호, 여기 집이네 그냥. 오, 야경 쩐다. 빗소리 봐봐. 여기서 한 5시간 있을까요? ASMR 할래요? 뭔가 운치 있는데? 지렸는데? 뭐야. 좋다 소리. 여기는 뭐 없어 보이는데? 너무 어두워. Flashlight 없나? 여기서 뭐 해야 돼? <clears throat> 나 이거 손가락인 줄 알았어 방금. 공포게임을 너무 많이 했나? 여기 열릴 듯? 오케이. 집 구조가 좀 신기하다. 이거 아까 봤던 그림이랑 똑같은데? 뭐지? 안 열려. 혹시 모른... 뭐야? 어? 잠깐만. 아까 여기 왔던 곳이네? 한 바퀴 돈 거네? 근데 문이 아까 이 문 아니지 않았나? 맞지? 뭐야. 혹시 모르니까 일단 문들은 열어보면서 할게요.
뭘까? 이건 뭐지? 아무것도 아니네. 여기 열고 나가야 되나? Flashlight nice. 아니네. 열린다. 오케이. 뭔 소리야? 누구 있는데? 방금 뭔 소리 났지? 그냥 이렇게 한 바퀴 계속 도는 거. 뭔 소리야? 누구야? 아, 이거 위에 소리구나. 전등 소리네. 누가 피리 부는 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뭔가 자꾸 바뀐다. 쉿. 여자 우는 소리 나지? 맞지? 여자 우는 소리 나. 여기다. 뭐야, 어디야? 쉣. 누구야? 어디서 나는 거야? 어디요? 모습이 보이지 않네? 이런 거 하나도 안 무서워. 놀라지도 않아. 이제 우는 소리 안 난다. 어? <clears throat> 바닥에 곰인형 있어. 뭐야? 아이, 아무것도 안 되네. 오케이. 뭐야? <clears throat> 무서운 거 하나도 안 나오네. 아, 괜히 쫄았네. 아, 쫄리지도 않았어. 뭐야, 담배 폈나? 아, 바퀴벌레네? 담배꽁초인 줄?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바닥에 피 뭐야? 어? 바닥에 피 있어. 뭐야? 오케이. 또 한 바퀴 돌게. 좋았어. 쉿.
뭔가 부금이 생겼어. 뭐야? 이제 뭔가 나온다. 100%. 곰돌이 인형 사라짐. Shit. It is nightmare. 뭐야? 뭐야? 하나도 안 무서워. 오케이. 아, 뭐야, 그냥 분위기만 있네. 그지? 좋았어. 아, 하나도 안 무서워. 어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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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소리야? 누구야? 쉣. 빨리 나가자. 오케이. 아, 뭐야? 뭔 소리야 이거? 이제 귀신 나오나? 나와도 돼. 하나도 안 쫄 자신 있어. 응. 안 무서워. 별거 없네. 뭐지? 하체가 없는데? 애들? 그래. 드디어 모였군. 나야 나. 긴장들 풀도록. 내가 왔다. 세상을 뒤엎으러. 그래 그래. 다들 일 열심히 하고. 인사는 필요 없어. 마중 안 나가도 돼. 이제 무서운 거 다 나왔나? 돌아왔다. <clears throat> 어디? 여기 문 생겼네? 여긴가? 맞겠지? 왜 이렇게 어둡지? 응? 들어가는 거 맞아 이거?
뭐 나올 것 같은데? 가면? 갑툭튀 나온다 이거. Jump scares 나온다. 내가 공포게임 알아. 잘 봐. 비명 안 지를게요. 마음의 준비 했으니까. 계단이네? 내려가지 말까? 다리 아픈데? 에스컬레이터면 모를까. 뒤에 문 닫히지 마라. 아니, 하나도 안 보여. 보여야 내려가지. 아무것도 안 보여. 어두워. 아, 보인다 조금. 아, 뭐야. 여기 어디야? 엥? 갑자기 이상한 장소 나왔는데? 이거 뭐임? 어? 힐링. 아, 이제 힐링 나올 때 됐지. 그래. 인간의 감정은 어두운 면만 있는 게 아니야. 어? 인간의 감정을 시각화했다며. 이런 밝은 것도 보여줘야지. 오케이. 이게 바로 들어가면 되나? 뭔가 문양들이 있네. 안 열려. 이게 뭘 의미하는 거야? 여기에 잠깐만. 각각 숫자가 부여돼 있네? 415236? 415236? 근데 이거 입력하는 데가 어디 있는데? 입력하는 곳이 있어야지. 여기다 쳐주는 건가? 아, 순서네. 순서대로 눌러야 열리나봐. 맞지? 그러면 415236이니까 415, 415, 2, 3, 4 이거 끝. 아, 나 천재인가봐. 기억력 쩐다. 아, 갑자기 어두워지네? 너무 어두운데? 아니, 정답을 풀었더니 이런 음침한 곳에 데려간다고? 뭐야? 갑자기 분위기 있어. 오케이. 오, 이런 건 괜찮지. 분위기 있네. <clears throat> 처음보다 무섭진 않다. 그지? 다행히. 여기는 뭔가 몽환적이네. 뭐야? 이게 뭘까? 오, 느낌 있어. 이거 뭘까?
여기서 뭐 해야 되나? 이거 뭐야? 아, X는 끝내는 거다. 나 뭔지 알아, 이거. 색깔 다 키면 돼. 30분 뒤에 온다고요? 3시간 뒤에 와도 돼요. 괜찮아. 다 켰다! 와, 이거 사칙연산이 들어가 있는 거구나. 바닥에 길 생김. 사칙연산이 있었네. 아니, 더 어두워지잖아, 이거. 여기 뭐야? 이제 좀 퍼즐 느낌이 또 나오네요. 뭔 소리야? 뒤에 물 흐르나? 오, 뭐야? <clears throat> 바다 나왔어. 오, 쩌는데? 앨리스, 난 너만을 기다리고 있어. 우리가 헤어진 지 어느덧 20년이 되었구나. 그때 내가 널 잡았어야 됐는데. 제임스, 이 못난 아빠를 용서해다오. 이런 내 자신을 용서할 수 없구나. 늘 매일 후회하고 늘 그녀를 기다리며 이곳을 서성이고 있지. 이거 어디까지 가야 돼요? 이거 엔딩이야? 바다로 들어가야 되나? 그래, 이렇게 된 거 나도 그녀를 따라 가는 수밖에. 안 돼. 어두워지면 안 돼. 안 돼! 안 돼! 끝났나요? 뭐 아무것도 안 나옴? 자, 좋습니다. SENSUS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좋아요.